오늘 말씀은 로마서 4장 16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제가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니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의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로마서 4장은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로움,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에 대해서, 이신칭의에 대해서 말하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계승한 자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스스로 어떻게 여겼냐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3장 보면요. 마태복음 3장 보면 9절 이렇게 돼 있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돌들로도 아브라함 자손이 되게 하실 거라 하셨는데, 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말이요. 이게 유대인들의 정체성이었어요. 오늘날도 그리스도인들 보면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예수의 자손이다. 이런 표현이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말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건 내가 하나님 백성이라는 거, 구원받은 자라는 말과 똑같은 거였어요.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나도 유대인이다. 그 혈통을 나도 계승했기 때문에 나도 유대인이다. 유대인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계승한 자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도 뒤에 23절 25절 넘어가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의 믿음을 계승해야 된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23절에서 25절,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예수의 믿음을 계승할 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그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런 맥락입니다. 어쨌든 그 유대인들 안에 나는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나는 아브라함의 조상, 아브라함이 나의 조상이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혈통적 계승이 아니고 그 믿음이 계승된 자만이 진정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나님 백성이라고 구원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 안에 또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난 율법을 지키고 나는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구원을 받았다. 그런 생각이 있었죠. 근데 그것도 쭉 읽어보면 12절부터 이렇게 쭉 읽어보면 바울이 이것을 깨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 됐는가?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됐는가? 어떻게 그가 구원을 받았는가? 그게 율법과 할례로 말미암은 게 아니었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율법을 받았습니까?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았습니까? 그래서 구원받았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율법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모세가 받은 거고요. 할례는 아브라함이 구원받으면서 받은 게 아니고 구원받은 후에 받은 거죠. 그러니까 율법과 할례라는 게 구원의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는 거죠. 구원 후에 따라오는 거죠. 구원받은 자들에게 율법이 주어지는 거고, 그리고 할례가 의식이 행해지는 거지, 할례 의식이 행해지는 거지, 이게 먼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 말씀을 내가 지킴으로 내가 구원받겠다, 내가 내 행위, 내 의로 구원받겠다, 이것은 성서적이지 않은 거죠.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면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또 내가 할례를 받음으로, 내가 세례를 받음으로, 내가 의식을 지킴으로 내가 구원을 받겠다, 그것도 아니라니, 그것도 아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느냐? 어떻게 우리가 의롭다함 받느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냐, 그리스도인 되느냐? 오직 믿음으로.
이것이 아주 강력한 논증이죠. 사도 바울의. 그리고 너무너무 올바른 가르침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의롭다함 받았냐는 거예요. 믿음으로이죠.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된 게 아니냐. 아브라함이 구원받은 게 아니냐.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 된 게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도 이 믿음을 계승해야 된다는 거죠. 이 믿음을 계승한 자만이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인 거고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인 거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우리가 그럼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것이냐? 이걸 한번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늘 우리가 이걸 묵상해야 돼요. 아브라함은 우리 믿음의 조상이기 때문에 그 믿음에 있어서 아주 좋은 모델이 되는 자이기 때문에요. 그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았느냐를 우리가 많이 묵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새기고 또 새기고 그리고 이 믿음을 이어받아서 이 믿음 계승해서 살아야 됩니다. 17절에 로마서 4장 17절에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을 주셨죠. 그 인생을 축복하셨습니다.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내가 너를 민족의 조상으로 세우리라. 믿음의 민족의 조상으로. 내가 너의 후손을 수만 바다의 모래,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아지게 할 것이고, 내가 네 이름을 창대케 할 것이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고, 이런 약속들을 주셨잖아요. 그 약속이 아브라함에게만 주어진 게 아니라 모든 구원받는 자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내가 너를 이렇게 축복하리라. 내가 너를 이렇게 영광스럽게 하리라. 그런데 이것은 성취가 불가능한 약속이었어요. 사실상 실현이 불가능한 약속이었죠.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죠. 내가 너를 민족의 조상으로 삼겠다. 내가 너를 믿음의 조상으로 삼겠다. 내가 네 이름을 창대케 해주겠고 네 후손이 바다의 모래 같고 하늘의 별과 같을 거다. 기분은 좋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후하시죠. 막 큰 축복을 막 큰 약속을 막 줘버리시니까 듣기만 해도 기분은 좋아요. 그런데 현실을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게 논리적으로 또 상식적으로 받아들여질 만한, 현실적으로 이해될 만한 게 아니라 헛웃음이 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우리 현실 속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너무너무 현실과 이상의 차이가 크고 약속과 현실의 차이가 크죠. 실현될 수 없는, 성취될 수 없는 약속을 하나님 주셔서. 근데 믿음은 이걸 믿는 거라는 거예요. 이걸 믿는 거. 이 약속이 성취될 거 믿는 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약속을 믿는 것. 그의 믿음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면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다. 이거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불가능이 없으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분, 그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 그래서 그것이 성취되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어요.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실현 불가능해 보이죠. 하지만 가능해요. 우리 인간에게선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에게선 가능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그분은 능력이 많으시고 그분의 지혜는 끝이 없고요. 뿐 아니라 그분은 신실하시고 그래서 그 약속하신 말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죠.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이 이 말씀을 아주 아름다운 언어로 얘기하셨는데 마태복음 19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부자 청년이 찾아왔을 때 그에게 네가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고 나를 좇으라 이렇게 얘기하셨더니 이 근심하며 가버렸잖아요. 청년이. 아유, 제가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제가 예수를 그냥 따르기는 하겠지만 소유까지 다 팔고 그래가지고 쫓는 거는 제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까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님의 제자 되기는 힘들어요. 그러면서 가버렸죠. 그러니까 23절에서 19장 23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이 말씀이 참 여러분 너무 잘 알잖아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너무 어렵다고. 부자가 아니라 가난해져야 천국에 들어가는데 그 거지처럼 살라는 게 아니죠. 인생을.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처럼 그것을 다 비우고 나눠줌으로 자신의 소유뿐 아니라 생명까지도 다 내어줌으로 그래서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가난해짐으로 그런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부자가 가난해졌다는 건 무엇입니까? 이 청빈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고 또 다른 말로 하면 사랑의 삶을 살았다는 거죠. 돈 없는 자들, 가난한 자들, 약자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섬기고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지, 이 부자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천국에 들어가는 게 어려워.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게 어려워. 그렇게 예수님 얘기하셨어요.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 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어우 주님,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겠습니까?
어떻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갑니까? 여기서 뭐 바늘귀 뭐 이런저런 해석이 많죠. 뭐 다 옳다고 봐도 결론적으로 말하는 건 어렵다는 거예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간다는 것 정말 정말 어려운 것처럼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 정말 정말 어려우니까. 그런데 누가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을 왜 제자들이 왜 하겠습니까? 제자들은 가난하잖아요. 그런데도 막 듣고 놀라가지고 누가 구원받겠냐고. 이 말은 제자들 또한 자기들이 부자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그렇죠. 내가 가난하다, 내가 없다 하지만 부유한 게 있어요. 내가 가진 게 많은 게 있고 여전히 내어놓지 않는, 여전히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은, 나만이 가지고 있는 숨겨놓은 그런 보배가 있죠. 부자라고 그러면서 그거 다 줘야 된다고요. 그거 여러분이 숨겨놓은, 여러분이 혼자 가지고 있는 그 귀한 것, 그것도 안 내놓으면은 천국에 못 들어가요. 왜냐면 천국은 주는 곳이니까. 내가 가진 것을 다 주는 것, 가진 것 하나도 남김없이 다 비우는 곳이니까요. 그 제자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심히 놀라서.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 아무도 구원 못 받겠는데요. 저희는 구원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해요. 그리고 내가 나를 비우는 것, 내가 나를 비우고 낮추고 내 가진 모든 것 주는 것, 이거 힘들죠. 그리고 부자들에게도 마찬가지고 세상에 또 막 이 하나님 주신 약속들, 이 아브라함 주신 약속들, 내가 니를 축복하고 네 인생을 영화롭게 하고 너를 큰 민족 이루고, 현실적으로 보면 이게 불가능해 보인다는 것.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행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런 일들이 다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실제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하나님 다 이루시잖아요. 다 이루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부자들도 성경에 보면 부자들이 여러 나오죠. 세리장 삭개오도 부자였고요. 사도행전 들어가면 루디아라는 한 여인도 있었는데 자주장사라고 자주빛 옷을 파는 그런 여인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보니까 자주빛 옷 가격으로 치면 옷 한 벌에 한 1억 한다 그러더라고요. 엄청난 가격이죠. 그런 옷을 팔아가지고 살던 여인이에요. 그러니까 뭐 얼마나 돈이 많았겠습니까? 럭셔리하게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자들도 하나님 구원하시잖아요. 하나님 가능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은 저런 부자 돼요. 하나님 역사하시면 빌 게이츠도 하나님 믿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자기 가진 거 다 버릴 수 있어요. 하나님 역사하시면은 워런 버핏도 자기 가진 소유 다 팔아서 하나님 따르는 이 주님의 제자 될 수도 있는 거죠. 뭐 불가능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왜 그런 역사를 못하나? 하나님 하실 수 있는데 우리 마음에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사랑을 받지 않고 하나님 약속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 역사가 안 일어나는 것이지, 우리가 그걸 믿으면, 그걸 받아들이면 하나님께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하나님께 역사를 시작하시면 이 모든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불가능이 없다. 사람으로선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다 가능해. 이게 기독교의 가르침이죠. 정말 그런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불가능하시다면 하나님이 아니죠. 왜 하나님께 불가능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왜 안 가능한가? 왜 실행이 안 되나? 불가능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걸 믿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현실로, 가능성으로 나타나지 않는 거죠. 하나님, 아브라함 믿은 하나님 어떤 분이냐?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래. 그에게 불가능이 없다. 하나님 전지전능하시다. 이 기독교 신앙의 기본이 아닙니까? 아브라함이 그런데 이걸 믿었어. 아브라함이 88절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심을 인함이라. 믿었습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너무 읽는 것만으로도 참 아브라함의 위대한 믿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약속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시겠다, 너를 믿음의 조상 되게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았죠. 백세나 되어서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도 죽은 것 같아서 약속이 실현이 점점점 불가능해지고 이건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현실적인 상황까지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걸 다 알았지만 이성적으로는 알았어요. 현실적으로 뭔가 문제인지 어떤 게 문제인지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믿음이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면 갈수록 더 믿음이 견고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이룰 거야. 이 아브라함의 모습, 우리도 신앙하면서 그렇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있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우면요, 점점 믿음이 약해지죠. 믿음이 약해지고 불가능하게 생각되고 이건 안 돼. 이건 절망이야. 끝이야. 포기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고 그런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의 위대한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는 하나님 약속의 성취를 맛봤잖아요. 불가능한 상황에서 아들 이삭을 낳고 그리고 그 이후로 수많은 자손들이 태어나서 그 믿음의 자손들이 생기게 되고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아브라함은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졌다는 거예요. 현실적 상황은 어렵고 많은 문제들이 있었지만 믿음이 더 견고해졌어요. 그리고 흔들리지 않았죠. 하나님 약속을 의심치 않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제게 이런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약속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이미 이루어진 줄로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셨느니라. 아브라함이 어떻게 의로 여김 받았냐? 그가 현실적으로 다 성취해서 그가 정말 이 약속대로 모든 걸 다 받았습니까? 그런 건 아니었죠. 다만 믿음으로 받았어요. 하나님, 제가 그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그렇게 살아갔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의롭게 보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참 이것이 중요하죠. 여러분이 신앙을 살아가며 여러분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면서 여러분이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하면서 점점 더 현실적 상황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저도 LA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지만 모든 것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오히려 때로는 절망적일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정말 이건 힘들다. 더 이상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올 때도 있죠. 그러나 그건 현실인 거고요. 현실. 하나님 약속은 분명하죠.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많은 민족이, 많은 후손들이 우리를 통해서 태어나게 하실 것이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믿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실 것이고 우리 이름 창대케 하시고 이런 약속들을 이루실 거예요. 이 믿음 가지고 살아야죠. 현실이 어렵고 힘들어도 그래도 하나님 약속하신 것이니까 반드시 이루실 거야. 하나님이 이거 약속이잖아. 이것을 정말 우리가 믿으면 어떻습니까? 힘이 나죠. 기쁘고 행복하고 다 가진 거, 세상을 다 가진 것 같고 하나님께 감사를 돌리고 찬양을 돌리고 영광을 돌리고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기신다는 거야. 그래, 너가 참으로 의로운 자구나. 너가 참으로 믿음의 세계를 아는 자구나. 우리 또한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해요. 현실적으로 여러분의 삶에 많은 문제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죠? 힘듦이 있을 수 있지만 절망하지 마시고 그 힘들어도 괜찮아요. 그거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은 안 힘들었었겠어요? 힘들어. 현실적으로 힘들고 다 괴롭고 그러나 하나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우리가 굳게 붙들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는 분이니까요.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하시는 분이시니까 그분 모든 것이 가능한 분이시니까 아무리 현실적으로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가 끝까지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가면 하나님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이 확신 가지고 변치 않게 흔들리지 말고 이 길을 갈 수 있기를 바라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의 사람이라 하시겠죠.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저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야. 저 사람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구나. 이런 증언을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겠죠. 그리고 우리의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게 여기실 것입니다. 그 아브라함이 신앙이 항상 행복했던 게 아니, 쉬운 게 아니었어요. 점점 어려운 현실적인 많은 문제들이 있었고 힘듦이 있었지만 그 모든 걸 어떻게 이겨냈나? 하나님 약속에 대한 믿음, 무엇보다 하나님 그분 자신에 대한 믿음, 그 불가능이 없으신 분, 신실하신 그분, 하나님에 대한 믿음, 이것 하나를 그냥 굳게 붙들고 갔던 거죠. 우리도 이것을 붙들고 살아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라고, 그래서 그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그래서 우리 또한 이 아브라함 믿음을 이어받아서 믿음이 무엇인지 알고 믿음이 무엇인지 깨닫고 진짜 믿음의 후손들로 증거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모양만 껍데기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예수의 자손이라고 한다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오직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고 예수의 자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것처럼, 십자가를 통해 부활에 이르신 것처럼 우리 또한 십자가를 넘어 부활에 이르게 될 때, 현실의 어려움과 문제와 고난을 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게 될 때, 약속의 성취를 맛보게 될 때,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의 믿음을 계승한 그리스도의 후손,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거죠. 우리가 이런 세계에 다 맛보고, 그래서 많은 자들로부터 참 믿음을 증거받을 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을 증거받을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많이 묵상하시면서 여러분 믿음의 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되나, 현실적으로 어렵고 힘든 이 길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이거 말씀을 통해 깊은 깨달음 얻고 힘을 얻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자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 하지만 진정으로 그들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알고 있고 예수님의 믿음을 알고 있습니까? 그들의 믿음을 계승한 자들입니까? 우리는 그러합니까? 이 도전 앞에 우리가 서게 해주시고 진정한 믿음을 계승한 자들, 진정한 믿음을 알고 믿음을 드러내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 처한 현실적인 어려움들, 하나님이 그에게 많은 축복을 주셨고 그의 인생을 영화롭게 하시겠다, 그에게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 하셨지만 현실적으로 그는 점점점 몸이 죽어가고 그래서 자손을 낳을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았고 무엇보다 하나님에겐 불가능이 없음을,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분임을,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임을 끝까지 붙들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결국은 하나님 약속이 성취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주님, 우리 또한 현실적으로 너무 많은 어려움과 문제들이 있지만 그 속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체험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드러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믿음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믿음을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고난의 자리, 그 죽음의 자리에서도 부활을 체험하셨던 영광의 하나님 영광이 이루셨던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 또한 현재 어려움과 고난을 넘어서 하나님 영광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고 놀라운 주님의 믿음을 이 세상 가운데 보여주고 드러내는 귀한 삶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이로부터 참된 믿음의 사람들로 인정받고 증거받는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받는, 의롭게 여김 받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